教えてやる。本物の呪術というものを。
面白い術式が見れる。
その程度怯えている。領域展開。熊水。熊水。怯えている。
자, 여러분 드디어 진짜가 나타났죠. 진짜 주술 한정 뽑기 양면 스쿠나 스킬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레벨 10 기준 첫 번째 스킬은 이제 선택한 적에게 술식 공격 214%의 데미지를 주고 술식 20%의 열상 1개를 부여하는데, 이 열상이 뭐냐면 이제 지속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. 자신의 필살 게이지를 또한 100을 회복을 합니다. 스킬 제한 상태, 요게 뭐냐면 영역 전개 후에는 스킬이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스킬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한 적에게 근접 공격 체술 353.44%의 데미지를 주고 크리티컬 발생률은 중입니다. 그리고 자신에게 크리티컬 발생률을 45.12% 증가를 시키고 크리티컬 시에 피해가 추가적으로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영역 전개를 하게 되면 선택한 적에게 근접 공격 체술 451.20%의 데미지를 주고 또한 주력이 높을수록 효과량이 향상을 합니다. 그리고 피해 또한 45.12%가 증가를 해요. 주력이 40 이상일 때는 소비 주력이 40이 되면서 481.28%의 데미지, 술식 40%의 열상 2개 부여. 주력이 90 이상일 때는 소비 주력이 90이 되면서 술식 데미지가 1203% 여러분들.
怯えている。
또 다른 궁극기죠, 완전. 그리고 술식 50%의 데미지를 줍니다. 자, 그리고 드디어 복마어 주자.
領域展開。熊水。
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에게 필중 효과 뭐 다 똑같죠. 예, 그리고 공격 무효와 중화 부여, 적 전체에게 원격 공격 술식 1684.48%의 데미지를 줍니다. 그리고 술식 50%의 열상 4개를 부여를 해요. 굉장하죠. 그리고 이제 이 영역 전개 중에서는 부스킬을 사용 불가, 요게 이제 첫 번째랑 세 번째 스킬을 못 씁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두 번째 스킬로만 강제적으로 때리게 돼요. 그리고 열상 상승률 20%, 자신에게 스킬 제한 상태 2회, 그리고 필살 게이지 상승 무효 부여 3턴, 최대 주력을 100을 증가시켜 줍니다. 또한 동시에 주력을 200을 회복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토 스킬로는 반전술식이 있죠. 턴 시작 시 자신이 받는 한 턴의 HP 데미지 횟수에 따라서 HP 회복을 하는 거.
その程度か？
이거 굉장히 이거, 와, 역시 스쿠나 나와요. 1히트 3000 이상 HP 데미지 0회, 20% 확률로 자신의 HP를 6500 회복. 그리고 이제 HP 데미지 1회가 되면 50% 확률로 HP 6500 회복. HP 데미지 2회가 되면은 80% 확률로 자신의 HP 6500을 회복. 스쿠나답죠? 개쩔어요. 자, 그리고 저주의 왕. 배틀 시작 시에 자신에게 독 내성 부여, 어둠 무효화 부여, 스턴 무효화 부여가 있습니다. 또한 교란 무효화, 영혼 내성 부여, 영혼에 의한 직사 효과 무효화 부여가 있습니다. 불꽃 내성 또한 30% 증가를 해요. 와, 뭔 패시브가 다 내성이야 그냥. 자신이 회심을 발생시켰을 시 크리티컬, 자신에게 주는 피해 데미지 30% 증가를 시키고 자신의 주력을 20을 또 회복을 합니다. 1히트로 3000 이상의 HP 데미지 입었을 때는 50%의 확률로 자신에게 체술 20% 증가, 그리고 술식도 20%를 증가를 시킵니다. 그래서 찍는 순서는 <laughs> 다 너무 좋죠, 여러분. 예, 너무 좋네요. 제가 봐도 다 좋거든요, 여러분들. 너무 좋아서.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싹 다 만렙 시킬 거잖아요, 그죠? 예, 스쿠나니까 다 별 4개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다 별 4개 해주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많이 기다리셨죠, 스쿠나. 근데 이게 정말 미친 게 뭐냐면, 아니 저번에 일본 서버에서 이제 극장판 복귀한다고 게토랑 그리고 유타 또 뽑기 유도한다고 또 상향을 시켰죠. 그리고 나서 미겔도 또 나왔었고, 그 바로 그리고 나서 스쿠나를 좀, 이게 일본 오리진 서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운영이 좋다고 들었는데, 아, 비리비리의 영향이 커서 그런가요? 뽑기가 미쳤죠. 폭주기관차예요, 완전. 그죠? 그리고 지금 이 스쿠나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1기죠, 여러분들. 1기 스쿠나예요. 스쿠나의 진짜는 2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물론 제가 3기를 못 봐가지고 1기, 2기 비교하자면 2기가 짱입니다, 여러분들. 부가.
フーガ。
<laughs> 어쨌든 여러분들, 이미 많이 뽑으셨겠지만 꼭 여러분들 운이 항상 따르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2025년 새해가 밝았죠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